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모두 시오. 자, 사 루트 이를 뭐로 나눕니까? 삼 루트 팔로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은 삼 루트 사분의 사가 돼서 얘는 사는 이로 나오잖아요. 육분의 사가 되겠죠? 육분의 사니까 삼분의 이. 어, 맞네요. 음. 다음에 루트 육분의 루트 십오 곱하기 루트 오분의 루트 십팔. 이거 약분해주면 루트 삼이 남고요. 얘는 요거죠. 육, 삼, 십팔. 얘로 루트 삼이 남아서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이니까 삼이죠. 어, 그냥 삼이죠. 잘못됐네요. 이 루트 칠 곱하기 루트 오분의 루트 이 곱하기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있어서 가로가 친 거예요. 어, 루트 십오. 음, 자, 요거 약분해주면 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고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하고 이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에다가 루트 요거 육이죠. 육, 칠에 사십이. 어, 맞네요. 어, 이건 루트 칠이죠. 일단 요거 약분할 수 있으니까 루트 칠 곱하기 루트 육분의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칠분의 삼 루트 십이. 일단 요거 약분되네요. 루트 이로. 어, 요거 약분되네요. 그러면은 삼이 있고 루트 오하고 이를 곱해주니까 십이죠. 어, 삼 루트 십이죠. 어, 잘못됐네요. 어, 직접 하나씩 왜 잘못되고 됐는지 어, 답만 체크하지 마시고 직접 계산해 봅니다.